건설업 대표님, 연말에 비용 체크 꼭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 또 세금 폭탄 나요. 현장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세 가지만 딱 짚어드릴게요. 일 번, 일용직 인건비. 이게 건설업 절세의 절반입니다. 아직도 현금 줬으니까 됐지 하는 현장 정말 많은데요. 확실하게 비용 인정 받으려면 세 가지가 필수입니다. 지급명세서 신고, 신분증 확인, 그리고 계좌이체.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비용 인정 자체가 안 되고 가산세까지 나옵니다. 이 번, 장비대랑 외주비인데요. 굴삭기, 크레인 같은 거 부르고 부가세 십 퍼센트 빼줄게 하는 말에 혹해서 세금 계산서 혹시 안 받으시나요? 대표님, 그거 십 퍼센트 아껴지는 거 아니에요. 매입세 어차피 공제되잖아요. 무조건 세금 계산서 받으시고 상대방이 만약 사업자가 없으면 삼 점 삼 퍼센트 신고라도 꼭 하셔야 됩니다. 셋째, 간이영수증 좀 제발 그만 받으세요. 때, 철물점, 자재비 귀찮다고 간이영수증 받아두시는데 이거 연말에 쌓여봤자 비용 인정 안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카드 긁거나 사업용 현금영수증 받으셔야 돈 아낍니다. 일용직 신고, 세금 계산서, 적격증빙, 이 기본 세 가지만 지켜도 세금 많이 아껴져요. 아니 근데 우리 현장 반장님은 무조건 현금만 달라는데 어떡하죠? 이런 곤란한 상황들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댓글에 건설이라고 남겨주시면 건설업 연말 비용 처리 체크리스트 보내드릴게요.